국산 드론이라 불리는 K드론. 하지만 그 속을 들여다보면 놀라운 진실이 드러납니다. 부품의 81%가 중국산, 완제품은 무려 96%가 중국에서 들어옵니다. 이건 단순한 수치가 아닙니다. 한국 드론 산업의 자립이 무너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믿었던 K드론의 민낯을 살펴봅니다. 국내 한 드론 제조업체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사실상 조립만 합니다. 부품은 전량 중국산이에요. 중국 DJI는 세계 소비자용 드론 시장의 77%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결국 한국의 많은 드론 기업들이 중국산 부품을 조립해 국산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Made in Korea지만 속을 열어보면 사실상 차이나 드론입니다. 문제는 가격입니다. 국산 부품을 쓰면 원가가 2배 이상 비싸집니다. 결국 공공조달 시장에서도 최저가 입찰제가 판을 치고 있습니다. 가격이 낮을수록 낙찰이 되는 구조, 즉 값싼 중국산 부품이 밀려들 수밖에 없는 환경입니다. 생존을 위해 울며 겨자 먹기로 경쟁에 뛰어드는 국내 업체들. 이 과정에서 성능 저하와 품질 불안은 필연적입니다. 심지어 중국에서 부품을 수입해 국내에서 조립만 한 뒤 국산으로 라벨만 붙여 판매하는 이른바 택갈이까지 성행합니다. 업계 관계자는 말합니다. 군용 드론이든 공공용 드론이든 하드웨어는 거의 다 중국산이에요. 이쯤 되면 K드론이라는 이름이 무색해집니다. 이런 구조의 가장 큰 위험은 바로 공급망입니다. 중국이 드론 부품 수출을 제한한다면 우리는 드론판 요소수 사태를 맞을 수 있습니다. 2021년 중국의 요소 수출 규제로 국내 화물차들이 멈춰섰던 그 사태를 기억하시나요? 당시 한국은 요소수의 97%를 중국에 의존하고 있었습니다. 드론 부품 역시 그 상황과 너무 닮아 있습니다. 농업용 드론이 멈추면 식량 안보가 흔들리고 재난 대응용 드론이 멈추면 인명피해가 커질 수 있습니다. 국방 분야에서도 드론 의존도가 높아지고 있는 만큼 이건 단순한 산업 문제가 아닙니다. 안보 문제입니다. 정부도 이 문제를 인식하고 있습니다. 국토교통부는 2023년 드론 산업 발전 기본 계획을 발표하며 드론 부품 국산화와 생태계 구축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도심 배송, 기술 연구개발, 인력 양성 같은 청사진도 내놨습니다. 하지만 업계의 시선은 냉담합니다. 계획은 많은데 실질적인 예산과 기술 지원이 부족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결국 연구개발보다 조달 중심의 산업 구조가 변하지 않는 한 자립은 요원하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제는 단순한 조립형 산업을 넘어서야 합니다. 국산 기술력으로 모터, 배터리, 통신칩 등 핵심 부품을 만들지 못하면 언제든 중국의 수출 통제 한 번에 산업 전체가 흔들릴 수 있습니다. 진짜 K드론을 만들려면 지금의 구조를 바꾸는 과감한 투자와 장기 전략이 필요합니다. 오늘의 이야기를 정리해봅시다. K드론의 부품 중 81%는 중국산, 완제품의 96%도 중국에서 들어옵니다. 공공조달의 최저가 경쟁, 조립 중심의 산업구조, 이 모든 것이 Made in China에 우리 산업을 묶어두고 있습니다. 정부의 국산화 계획은 시작일 뿐 지속 가능한 생태계 구축 없이는 또 다른 요소수 사태가 반복될 수 있습니다. 하늘을 나는 기술, 드론은 단순한 장난감이 아닙니다. 농업, 물류, 재난 대응, 국방까지 미래 산업의 핵심입니다. 이제는 조립이 아닌 기술로 하늘을 지배해야 할 때입니다. 차이나 드론이 아니라 진짜 K드론을 위해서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다음 이야기를 함께 만들어주세요. 지금까지 한국 드론의 민낯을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